오늘은 전기회로를 이용한 등대 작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전기회로를 이용한 작품 만들기 등대를 이용해 나만의 등대를 색칠하고 직렬 연결에 대해 학습해 봅시다. 전기회로를 이용한 작품 만들기 등대는 발광 다이오드, 동전전지, 전도성 테이프 등을 이용해 작품을 만든 도안으로 직렬 연결을 학습할 수 있도록 만든 제품입니다. 나만의 도안을 색칠하고 전도성 테이프를 이용해 직접 직렬 연결 회로를 연결하여 학습해 봅시다. 제품 구성으로 도안 한 장, 설명서 한 장, 구리 테이프 약 육십오 센티미터, 동전전지 한 개, 발광 다이오드 엘이디 한 개, 양면 테이프 한 개가 필요합니다. 개인 준비물로 가위, 송곳 또는 핀, 색칠 도구가 필요합니다. 제작 방법 첫 번째로 등대 도안에 색칠 도구를 이용해 색을 칠해주세요. 동그라미가 꽉 찬 부분에 송곳이나 볼펜으로 구멍을 뚫어주세요. 두 번째로 붉은 점선을 따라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세 번째로 영상과 같이 마이너스 극쪽으로 구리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네 번째로 동전전지의 플러스 극이 위를 향하도록 붙여주세요. 다섯 번째로 구리 테이프를 영상과 같이 오 밀리미터 정도 접은 후 영상처럼 붙여주세요. 구리 테이프의 접착면에는 전류가 잘 통하지 않으므로 구리 테이프를 서로 연결할 때는 제작 방법 오 번, 십 번과 같이 접착면을 접어 매끈한 면이 서로 연결될 수 있도록 합니다.
여섯 번째로 구리 테이프로 끝을 접은 구리 테이프가 동전전지와 밀착되도록 붙이세요. 일곱 번째로 설명서의 우측 상단에 종이 스위치를 잘라주세요. 여덟 번째로 종이 스위치에 구리 테이프를 붙인 후 점선이 표시된 부분에 구리 테이프를 접어 붙여주세요. 아홉 번째로 종이 스위치를 영상처럼 도안에 붙여주세요. 열 번째로 구리 테이프를 영상과 같이 오 밀리미터 정도 접은 후 영상처럼 붙여주세요. 열한 번째로 구리 테이프로 붉은 점선 부분을 붙여 앞에서 붙인 구리 테이프를 고정시켜주세요. 열두 번째로 같은 방식으로 남은 부분을 모두 붙여주세요. 열세 번째로 엘이디의 긴 다리를 플러스 방향으로, 짧은 다리를 마이너스 방향으로 끼운 후 영상과 같이 구리 테이프 위로 구부려주세요. 열네 번째로 엘이디의 다리 위로 구리 테이프를 붙인 후 스위치를 움직여 구리 테이프를 서로 연결하면 엘이디에 불이 들어옵니다. 이 종이 스위치를 내리면 불이 들어옵니다. 불이 들어오지 않을 경우 동전전지와 엘이디에 구리 테이프가 제대로 연결됐는지 확인해 주세요.